할렐루야. 일주일의 시작인 월요일 아침입니다. 월요일 아침 말씀으로 시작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시작할 수 있는 여러분의 좋은 시간 되면 좋을 것 같아요. 말씀 보시죠. 여호수아 20장입니다. 사람이 안전하게 살기 위해서는 사회 안에 질서가 필요해요. 그 질서를 만들고 유지하기 위해서는 법과 제도가 필요하고요. 그렇다면 이 사람의 안전을 위해서만 법과 제도가 필요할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사람이 얽히고 설켜 살다 보면은 갈등이 존재해요. 그 갈등이 자연스럽게 해결되고 풀어지면 좋을 텐데 더욱더 갈등이 더 심화되고 커져서 폭력으로 또한 살인으로 아주 무서운 범죄로 발전할 수가 있기 때문에 미리 잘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요소를 사회에서는 법과 제도로 만들어서 이렇게 시행하고 운영하고 있는 것이죠. 보호하려는 거예요. 최소한의 삶을 보호하고자. 그런데 이 법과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 법과 제도를 통하여서 나라를 운영하고 있는 곳은 공통적으로 선택한 제도가 있어요. 무엇이냐? 삼심제도가 있어요. 삼심제도라 하면 판결을 낼 때까지 세 번의 재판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잖아요. 우리나라도 세종 3년에 1421년부터 재판을 세 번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고 있다라는 제도적인 그런 명시가 역사서에 기록되어 있을 만큼 오래전부터 시행해왔던 제도입니다. 그렇다면 법과 제도를 시행하는 나라에서 이 삼심제도를 운영하고 채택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억울함을 막기 위하여서 사건을 살피고도 살펴서 아주 억울하지 않을 만한 모두가 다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만들어주고자 이 삼심제도를 선택한 것입니다. 그런데 단순히 억울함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조금 더 깊은 의도를 본다면은요, 감정을 좀 정리하는 여유의 시간을 준 거예요. 무슨 뜻이에요? 사건이 발생하면요, 그 사건이 발생할 때 피의자나 피해자나 모두가 다 감정에 휩쓸려요. 또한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 또한 그 지인들이 다 감정에 휩싸여서 사건을 잘 못 봐요. 그러다 보니 어떻게 저런 일이 발생할 수 있느냐, 어떻게 저 사람이 저런 일을 할 수 있느냐라고 여론이 자꾸 감정에 앞세워서 진실을 가릴 때가 많은 것이죠. 하지만 이 삼심제도를 통하여서 시간을 좀 주고 사건에 임하는 여러 사람들이 감정 정리되어서 진실만을 말하고 또한 억울한 일을 막기 위해서 이 삼심제도를 선택한 것입니다. 사실 감정이 앞서면은요, 나중에 시간이 흘러 진실을 알게 되었을 때 후회할 일이 남게 되거든요. 그 후회가 남으면요, 나나 상대방 모두가 다 괴로운 시간을 경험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러한 일을 막고자 최소한 삼심제도, 즉 사건 중심 재판을 위하여서 그 삼심제도를 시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20장 말씀 보면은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정착하면은 여러 일이 발생할 텐데 그 중에 가장 무서운 일, 바로 살인 사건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는 그런 말씀을 해주시고 계세요. 특별히 하나님은 본문에서 의도를 갖고 살인을 저지른 사람이나 의도를 갖지 않고, 즉 실수로 살인을 저지른 영혼, 즉 본문에서는 부지중에 살인을 했다는 말을 표현하고 있는데 실수로 살인을 한 영혼을 이렇게 분리하여서 말씀하실 때가 있는데, 하나님은 이 실수로 살인을 저지른 영혼을 조금 보호하시고 그 영혼을 조금 더 이렇게 살피시는 모습이 등장합니다. 본문 2절과 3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을 너희를 위하여 정하여 부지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해 복수를 피할 곳이니라. 아멘. 이전에 출애굽하는 과정에서 하나님은 오아시스나 또한 종려나무가 있으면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거기에서 좀 쉬게 하실 때가 있었습니다. 마냥 쉬게 하지 않고 그들에게 쉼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듣게 허락하세요. 하나님 모세를 통하여서 가나안에 들어가면 어떻게 살아야 한다, 또한 이렇게 살면 좋겠다, 이러한 공동체가 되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언급하실 때가 많았는데 그 중에 한 대목이 바로 이 도피성 이야기였습니다. 도피성 제도의 큰 핵심은 뭐예요? 바로 아까 읽었던 2절과 3절 말씀 통해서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 그 사람을 보호하고자 만든 제도인 것입니다. 의도를 갖고 죽인 것이 아니에요. 사람을 죽였지만 실수로 발생한 사건이기 때문에 그 사람의 마음을, 그 사람의 상황을 좀 보호하려고 이 도피성 제도를 만든 것이고, 또한 그 황망한 살인을 당한 가족들, 또한 지인들, 주변 사람들이 이 복수심에 불타서 피해 복수를 하고자 하는 마음이 강할 때 그 사람들 또한 보호하고자 했던 그 제도가 이 도피성 제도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언제까지 이 실수한 영혼, 실수로 사람을 죽인 영혼을 보호해야 될까요? 6절 말씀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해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라 하시니라. 아멘. 언제까지 도피성에 있을 수 있어요? 바로 재판 받을 때까지. 하나님의 율법과 또한 하나님의 마음으로 재판 받을 때까지 그 살인을 저지른 영혼을 보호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 당시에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도피성에 거주할 수 있는 시간의 여유를 주신 거예요. 그렇다면 이렇게 하나님이 도피성을 통하여서 시간적인 여유를 주신 이유가 뭘까요? 단순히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을 보호하고자 했던 것일까요? 맞아요. 하지만 그 너머에 좀 더 깊은 의도가 있는 것입니다. 무슨 의도예요? 바로 시간적인 여유를 통하여서 두 사람 모두, 두 그룹 모두 다 진정시킬 수 있는 그런 효과를 누리신 것이죠. 첫 번째, 진정을 원하는 것은 바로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인 것입니다. 어쨌든 실수지만 사람을 죽였다는 큰 죄를 갖고 있어요. 그 사람이 그 도피성에서 여유의 시간을 통하여 죄를 뉘우치고 반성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한 거예요. 두 번째, 어떤 그룹에게 시간을 주었느냐? 바로 피해 복수를 하고자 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 그룹들에게 여유를 준 거예요. 사건이 발생하면 그 끓어오르는 분노를 표현하고자 피해 복수를 시행하려는 그때 모습이 강했습니다. 그 끓어오르는 복수, 잠시만 여유를 갖고 조금 진정시키고 그 사람들 또한 잘못된 피해 복수가 또한 또 계속 반복되지 않기 위해서 진정시키도록 도피성 제도를 만든 거예요. 두 그룹 다 모두가 안정된 마음으로, 안정된 모습으로 지금 상황을 보라고. 또 하나님이 이렇게 도피성을 통하여서 여유로운 시간을 주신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재판받을 때 감정을 빼고 받으라고요. 흥분하여서 사건의 진실과 핵심을 파악하지 못한 채 감정과 여론에 휩쓸려서 사건을 해결하라고 노력하는 모습 옳지 않고 하나님의 율법과 제도를 갖고 공정하고 정확하게 판단하고 하나님은 두 그룹 모두에게 여유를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두에게 다 사랑을 표현하고자 이렇게 도피성을 통하여서 그 마음을 표현하고 계셨던 것이에요. 사실 살다 보면 감정에 휩쓸려서 판단을 잘 못할 때가 많아요. 치밀어오는 감정 때문에 자꾸 상황을 더 악화시킬 때도 많고요. 특별히 내가 억울하거나 속상한 일을 당할 때 이 안에 불이 나서 어떻게 갚아야 되지? 어떻게 해결해야 되지? 뭐 이렇게 내 마음이 우선 이 급한 불을 끄고자 하는 마음 때문에 정확한 상황을 파악하지 못할 때가 굉장히 많죠, 우리의 삶은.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서 살인자조차 여유를 두시고 그의 마음을 정리하고 그들의 주변 사람들에게 시간을 주어서 감정을 배제한 채 아주 정확한 사건의 팩트만 보고자 이렇게 노력하시는 모습이, 그래서 최소한의 또한 잘못된 피해를 막고자 이렇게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그들의 감정을 만드시는 모습이 본문에 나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여러 가지의 의미를 발견할 수 있겠지만 특별히 감정의 문제를 좀 보고 싶어요. 우리가 이 감정의 문제를 어떻게 다스려야 할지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일어나는 일 때문에 아주 당황스럽고 혼란스러운 마음 때문에 우리가 상황의 진실을 놓쳐버리는 그런 마음, 또한 이 감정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을, 뜻을 잃어버리는 그렇게 어리석은 모습을 갖지 않고자 조금 더 여유롭게, 조금 더 한 걸음 떨어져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지라고 오늘 이 도피성의 마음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단 마귀는 우리의 감정을 통하여 들어올 때가 참 많아요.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살고 있지만 갑자기 발생되는 그 일 때문에 우리의 감정이 아주 잘못된 길로 흘러가면은 사단 마귀는 그 틈을 타고 들어가 우리에게 죄를 범하도록 종용할 때가 종종 발생하죠. 그러기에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한 호흡, 두 호흡 좀 길게 가지면서 주님의 말씀이 어떻게 나에게 임했는지, 어떠한 마음을 원하시는지, 어떻게 해결하기 원하시는지 지금 천천히 바라보기를 원하시는 주의 뜻을 있음을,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여유 있는 모습으로 삶을 살기를, 쫓기는 듯 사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여유 있는 모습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모습을 원하고 계신 것이죠. 하나님은 어떻게 하든지 죄를 짓게 하지 않기 위해서, 더 큰 죄로 발전하게 하지 않기 위해서 사람들을 보호하세요. 하나님 앞에서 깨끗한 인생을 살고자 우리의 마음을 더욱더 다스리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그러기에 그 마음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좀 품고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들, 또한 너무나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말씀대로 해결하고자 하는 그런 노력들이 우리의 삶에 필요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 그 감정을 다스릴 수 있는 좋은 시간 되면 좋겠고요. 오늘 하루 조금 더 주의 마음을 품고 주의 뜻을 잘 드러낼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의 모습이 곳곳에서 표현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하루 주님의 마음이 잘 표현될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정을 잘 조절할 수 있는 귀한 영혼 되게 허락하소서. 감정에 휩싸여서 사실을 놓쳐버리거나 감정에 휩싸여서 또 다른 죄를 범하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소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주님이 어떻게 상황과 사건과 삶을 원하시는지 주의 뜻을 분별하여 지혜롭게 반응하기 원하오니 성령 하나님이시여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고 우리의 모든 시간들을 동행하여서 역사해 주옵소서. 주 없이는 살 수 없는 영혼들입니다. 매 시간 매 때마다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과 역사하심을 간구하오니 주님이시여 동행하시고 특별히 태풍의 영향권에 들어가 있는 이 나라가 큰 피해 없도록 주님이시여 강한 팔로 붙잡아 주시고 보호하소서. 모든 걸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